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마요네즈 제품인데요. 마요네즈가 또 이런 식으로 나오네. 뭐 영어로 이렇게 쭉쭉쭉 써 있는데 한글만 봅시다. 자, jean baton mayonnaise fine이란 제품이고요. 네덜란드에서 수입된 제품입니다. 자, 뭐 별거 이랜드에서 수입, 어, 판매하는 제품인데 영양성분은 뭐라고 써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자, 뭐 저기 뭐 지방성분 같은 거 뭐 많겠죠. 삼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몇 종량인지 모르겠습니다. 정가가 한 삼천 원 되는데 반값에 해서, 어, 그냥, 그냥 집어왔습니다. <laughs> 아, 손에 물 묻어서 안 뜯어져. 아유, 힘들어라. 자, 간신히 뜯었는데요. 자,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선 한번 빵에다가 발라서 먹어볼까요? 자, 빵에다가 바르기 전에, 자, 침이 닿으면은 조금 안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혀로 핥아 먹어야지. 뭐 국내에서 파는 마요네즈랑 <laughs> 별반 다를 바는 없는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마요네즈 빵 먹는 빵 맛있죠? 음. 음. 마요네즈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음. 이렇게 뭐 빵 같은 데로 내렸고, 그 다음에 샐러드에다가 좀 불편하다. 튜브로 짜먹다가 이렇게 퍼서 먹어야 된다는 게 좀 위생적인 문제도 있고, 저게 뭐 침 묻은 숟가락이나 그런 거 들어가면 저것도 좀 안 좋지 않나? 떨어져. 마요네즈라서. 에, 그래서 그 드레싱 소스들이 저 뭐라 그럴까? 약간 좀 묽게 돼 있잖아요. 좀 약간 왜 이렇게 묽지? 생각이 드는데 비비기 좋은 거는 그래서 이렇게 묽게 돼 있나 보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음, 음, 음. 맛있고 좋네요. 간만에 마요네즈에서 먹으니까. 네. 뭐 그냥 뭔지도 모르고 <laughs> 방아라고 그래서 집어갖고 와서 먹어보는데, 간만에다가 마요네즈다가 <coughs> 음, 기침이 나와. 이것도 먹어보고 빵도 먹어보니까 그냥 맛있네요. 음. 뭐 별다른 쏘가 먹고 <laughs> 그냥 뭐 먹을만한 제품인데, 아무래도 화장품도 아니고 좀 마요네즈가 이런 데 들어있는 거 좀 이상하긴 하다. 네. 좀 그런 제품이니까 뭐 국산 제품하고 뭐 크게 뭐 다르다는 생각은 안 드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그냥 오뚜기 마요네즈 드시고 <laughs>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